자, 요런 길을 또 갑니다. 요런 길을 또 가야 됩니다. 지금 지나온 길에 음, 경치를 한번 보려고 또 잠깐 섰습니다. 커피 한잔 할 겸 해서. 자, 여기 또 색다른 멋이 있어요. 여기도 색다른 멋이 있어요. 자, 길 이렇게 꼬불꼬불 또 올라옵니다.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. 야, 진짜 멋지다, 멋져. 진짜 끝내준다. 날씨가 계속 흐려가지고 이렇게 맑았으면 더 이뻤을 텐데. 다음을 기약하며. 네, 지금 가야 할 길인데 경사를 한번 보세요. 경사. 요, 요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내려갑니다. 내려가는데 정말 경사가 이거 상상 초월합니다. 상상 초월하는데 저기에 그 산 경사를 한번 보세요. 경사를 못 믿을 정도입니다. 정말. 저기를 내려갑, 내려갑니다. 예. 전에 왔을 때 여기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좀 더 위험했었는데 지금 뭐 포장을 했으니까 그래도 좀 전보다 낫지 않을까. 저 산 위쪽 보세요. 경사를 보세요. 멋지다. 그래서 또 커피를 한잔 하고 가러 간다고. 어, 커피 갖다 놨네 벌써. 음. 자, 또 숯불을 펴놔 가지고 열에도 따뜻하긴 하네. 장갑 흘렸습니다. 자, 한잔하고 가겠습니다. 커피 한잔. 여기가 그 지그재그 길인데 경사도가 정말 한 칠십 도 팔십 도는 되는 것 같아. 칠십 도 팔십 도. 그, 그, 그런 곳에 이렇게 길을 냈어요. 이렇게 저기 밑으로 아직 내려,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, 아, 저 형님이 안 보이네 아직.
저는 이런 길을 좋아합니다. 자, 어디 갔어? 응? 안 보이네. 어, 자, 저도 이제 찍는 것만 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저거네 벌써. 어, 넘어졌다 저기 누가.
어.
네, 다 내려온 저기를 이제 다시 한번 비춰봅니다. 이렇게 보니까 뭐 실감이 안 나는데, 재밌는 거는 저기 위에 절벽인데 절벽 저 위에도 어디로 났는지 모르겠지만 길이 나 있어요. 이야, 참 이 사람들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상상도 못하는 곳에 길을 내놓습니다. 상상 초월입니다 진짜. 어마어마한 길이다, 그죠?
니 거하고 내 거 무척 기울기가 달라.
제 일부러 세우는 것도 그래 세워요, 저.
그래?
예, 아니까. 또 한, 어, 저는 항상 경치를 찍습니다. 지금 제가 카메라로는 식별이 잘 안 되겠지만, 이게 저게 지금 경사, 아주 경사가 센 그런 화산석 같은 돌, 돌산인데, 저기 그 절벽 위에 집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많다 집이 있고, 저기 안쪽으로는 어, 비옥한 농토로 보입니다. 농토가 쭉 연결되어 있네. 강을, 강을 따라서 잘 형성이 잘 되어 있네요. 우리가 내려온 곳이 저기 위쪽 산 넘어왔습니다. 저기 잘 안 보이겠지만 제가 산을 넘어왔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또 이쪽 달려보겠습니다. 야, 저 밑에 잘 보일는지 모르지만은 이 골짜기에 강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여기도 경치를 하나 남겨봅니다. 이렇게 산이 정말 거대합니다. 거대한데 산 허리로 저렇게 굽이굽이 길을 다 내놨어. 멋지네. 참 감탄이 절로 나오네. 이야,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이게 경치도 경치지만 길 다 내놓은 거 보세요, 저리. 이야, 우리는 저쪽, 저쪽에서 왔거든요. 근데 저쪽으로도 또 있잖아요. 저 보세요. 대단하지, 대단해.
네, 드디어 바오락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바오락도 두 번째입니다. 바오락 시장인데 안쪽에 뭐 있냐고 가보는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.
문어들이랑 없는 어, 이런 고 처음 보는 고기네.
야, 전부 크다. 빨간 거요?
어. 다 민물고기 여기 사는 걸 거 아니야.
민물 다 민물이지 뭐.
와, 얘기 막 얘기. <laughs>
메기 봐요. 와, 이거 뭐
살아가야 되네.
어마어마하다. 이거 네, 어, 뭐 없, 없네.
여기는 닭, 닭, 여기는 아까 응. 어떤 사람 닭, 닭 메고 오던 저 닭 씻고더니 닭 팔러 가만 거.
어, 오리, 오리 해당 뭐 어디에 없네요.
어.
네, 바오락을 떠납니다. 전에는 여기서 저 오른쪽으로 다리를 건너갔었는데 오늘은 직진을 하겠습니다. 전에 저리 갔어요. 오늘은 직진을 해가지고 어, 이 옆에 어, 와, 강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무슨 욕계강이라 그랬나? 하여튼 그 강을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. 이 먼지, 먼지가 너무 많아요, 도로에. 그래 막 옆에 가, 가로수라든지 옆에 길 옆에 있는 집들은 전부 먼지 더백이야. 전부 먼지가 너무 많아요. 오늘은 여기 강 옆에 논, 논둑에 앉아서 어, 커피 한 잔 끓여 먹고 갑니다. 이제 나이스. 논, 논이라도 나름 괜찮아요, 풍경이. <laughs> 좋아요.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갑니다. 다 챙겨 다닙니다, 형님이 이렇게. 소리는 굉장히 셉니다. 그래서 좀 실리콘 컵, 실리콘 컵. 좋네.